제가 늘 유튜브 채널 운영하시는 많은 분들에게 최선을 다해 진심으로 도전을 해봐라. 내가 가진 모든 여유 시간을 총동원해서 풀 파워로 달려봐라. 마치 고3이 된 것처럼 전력을 다해라 등등 유튜브에 도전하는 것만큼은 절대로 물러서지 말아야 할 것을 늘 강조했던 저였는데요. 하지만 역설적으로 유튜브 채널을 성공하기 위해서는 유튜브에 모든 것을 걸어서는 안 된다는 점 또한 꼭 기억을 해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유튜브 채널의 중심에 있는 그 알고리즘이 매우 변동이 크고 예측하기가 어렵기 때문인데요. 만약 내가 유튜브 성공에 모든 것을 걸고 도전을 하게 되었을 때는 자칫 내 채널이 기대했던 것만큼 성공하지 못했을 경우에 스스로가 정신적으로 매우 큰 고통에 빠지게 되고 결국에는 그 큰 스트레스를 이겨내지 못하고 오히려 포기하게 되는 결과를 가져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유튜브 채널은 결국 오랜 기간 동안 꾸준하게 운영하는 사람들이 성공 확률이 높아지게 되고, 그렇게 오랜 기간 동안 유튜브 채널을 이어나가려면 나의 평소 일상생활과 유튜버로서의 삶이 잘 조화를 이루고 있어야만 합니다. 10만 명 이상의 구독자를 가지고 있는 수많은 유튜버분들 중에서 오직 유튜브만을 본업으로 여기고 전업 유튜버로서 살아가는 사람의 숫자는 매우 소수에 불과합니다. 대부분은 자신의 본업을 잘 유지한 채 유튜브 채널은 보조적인 수단으로 여기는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그 이유를 들어보면 역시나 유튜브 채널 운영이라는 것이 워낙 변동의 폭이 크기 때문에 아무리 단기간 동안 높은 수익을 얻는 경우가 있다고 하더라도 본업을 포기하면서까지 유튜브 채널에 올인하는 것은 매우 위험하다는 것이죠. 유튜브 채널은 내 삶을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기 위한 보조적인 수단으로 활용할 때 가장 큰 힘을 발휘하기 때문에 늘 유튜브 채널 운영이 내 삶에 방해를 줄 만큼 그 선을 넘지 않아야만 합니다. 하지만 이제 갓 유튜브 채널을 시작하는 많은 분들 중에서 유튜브 채널에 모든 것을 걸고 직장이나 학업 혹은 자신이 지켜야 할 사회 속에서의 역할을 뒤로 미룬 채 유튜브 채널에 올인하는 경우를 종종 볼 수 있습니다. 나는 유튜버로서 성공해야 하기 때문에 다니던 회사를 관두거나 학교를 중단하고 유튜버가 되는 것에 올인하는 경우도 종종 볼 수 있는데요. 혹은 직장이나 학업은 유지는 하지만 유튜브를 운영하기 시작하면서 내가 하고 있는 일을 소홀히 하거나 성적이 떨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자신을 희생해가면서까지 유튜브 채널에 모든 것을 걸었을 때 성공한다면 매우 다행이지만 만약 유튜브 채널 운영에 실패하게 될 경우에는 유튜브 채널만 실패하게 되는 것이 아니라 자칫 자신의 인생 전체를 위험에 빠뜨릴 수도 있게 됩니다. 저는 유튜브 채널 운영을 내 인생에서 아주 중요한 가치로 여기고 있지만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제가 유튜브를 얼마나 중요하게 여기고 유튜브에 많은 노력을 기울이는지를 인지하지 못할 만큼 제 일상생활에는 내가 유튜버를 한다고 해서 바뀌는 것들은 그닥 많지 않습니다. 오히려 내가 유튜버를 한다는 것 자체가 주변 사람들의 일상을 방해한다고 오해를 줄까봐 유튜브를 시작하기 전보다 더 열심히 일하고 집안일은 더 많이 도와주며 특히 아이와 함께하는 시간은 절대로 유튜브를 한다고 해서 줄이지 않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유튜버가 되기 이전에 학생들에게는 영어 선생님으로, 집에서는 남편이자 아이의 아빠로서, 그리고 내가 사회에서 해야 할 역할들이 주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유튜버가 무슨 벼슬도 아닌데 유튜브를 한다고 해서 내 평소의 책임과 역할을 소홀히 해서는 절대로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그렇게 되었을 때는 유튜브 채널을 성공하든 실패하든 결국 주변 사람들에게는 부정적인 인식만 심어주게 됩니다. 유튜브 채널을 성공하기 위해서는 나의 전력을 다해서 부딪혀야만 합니다. 하지만 그로 인해서 누군가는 피해를 보거나 내가 꼭 해야 할 역할을 하지 못한다면 10년 이상 절대로 유튜브 채널을 오랜 기간 동안 이어나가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히려 그 반대로 유튜브를 시작하고 나서 원래 하던 일도 더 열심히 하고 집안일도 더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내가 원래 하던 모든 일들에 대한 자세가 긍정적으로 변한다면 내 인생은 유튜브 채널과 함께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것이라고 생각해요. 그게 바로 유튜브를 운영했을 때 얻어지는 가장 큰 장점이죠. 유튜브에 내 삶의 모든 것을 올인하는 것이 아니라 유튜브를 내 삶 속에 조화롭게 녹여내고 그 장점들을 활용해서 나 스스로가 더 나은 사람이 되게 하는 것은 어떨까요? 그러기 위해서는 내일을 위해서 저도 오늘 그만 잠을 자야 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유튜브를 위해서 열정을 바치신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